자, 이거 비트도 있기 때문에 런던 비트에서 이득 봐야죠.
버드링 포격. 자, 비트를 쓰고 스파커도 대응을 합니다.
포격. 증폭 매트릭스 위치가 좋아서 포격으로 지금은 한번 턴을 끌어준 런던이고요.
네.
증폭 매트릭스로 다이브 잘 받아야 돼요.
DK! 자, 그래도 교환됐어요.
자, 이거 증폭 매트릭스 위치가 괜찮거든요.
불사까지 올려주면서 자, 버틸 수 있습니까, 스머프?
아, 역시 랜든이 궁을 너무 잘 깔아요.
아, 맞아요.
예.
네, 진짜 런던 스핏파이어의 이 힐 라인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하시잖아요, 홍현성 해설이.
아, 일단 오! <laughs> 아, 도대체 이 맛이거든요.
<laughs> 이거죠, 이거죠. 예, 하디표 끌고 가기, 지옥까지 너를 끌고 가주겠다.
예. 사실 한 턴만 흘려내면 되는 보스턴이거든요.
아, 그 전에 뭔가 끔살이 보스턴 쪽에서 나와야 되는데 아, 그러지 못했습니다. 광자 방벽 왔어요.
일부 좀 시간 벌고 있죠, 보스턴. 뒤로 빼면서 광자방벽에 증폭 매트릭스 교환. 킬 나왔어요.
오오오오.
비트도 있기 때문에 이건 그냥 무난하게 끝날 것 같죠. 비트도 심지어 누르지도 않았고요.
그러네요. 자, 근데 어쨌든 이게 또 의미가 있는 게 광자방벽 턴인데 증폭 매트릭스로 이 턴을 잡아왔다.
예.
그리고 어쨌든 99까지 내주지 않았습니다.
이게 포격으로 순간이동기 쪽에 잘 깔았고요.
자, 근데 비트 반응했고 용검!
용검까지! 네? 자, 교환.
자, 용검! 아, 그래도 DK가 둘!
와. 예, 확실히 궁이 너무 많았죠.
네. 자, 대제차까지 완벽하게 써주면서 보스턴, 그렇죠. 이 맛이죠. 궁이 많으면 이겨줘야죠.
네.
보스턴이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보스턴의 포격.
그리고 광자 방벽도 있습니다. 100번 올렸어요.
네. 무적기 안 빠지고 런던이 잘 견뎠죠. 이런 보스턴 비트 눌러야죠. 그렇죠?
비트 썼어요.
자, 에드미럴 비트 전에
자, 대제창 올리고 용검까지. 와, 스파커 이거 뭔 일이에요?
와! 네, 스파커!
이거 뭐예요?
야, 포격이 대박이 들어갔어요.
잠깐만요.
야, 그러면서 확정적으로 보내기에 비트까지. 오, 스킬 활용이 너무 좋았는데요, 런던.
잠깐만, 지금 보스턴이 궁을 4개를 썼거든요.
네.
4개를 무위로 돌렸어요?
근데 이게 진짜 보스턴 입장에서 전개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에드미럴의 비트가 한 5%가 부족한 타이밍에 스머프가 initiating을 진짜 기가 막히게 했는데 스파커가 카운터를 너무 잘한 거예요, 이거는요.
<laughs> 와, 이거는 정말 아, 스파커 thank you!
네.
예, 이렇게 런던 선수들이 얘기해 대제!
대짐세! 아, 터졌어요.
이것이 하디의 매운맛이다! 그리고 스파커가 반응합니다.
네. 이게 리장을 고른 이유죠. 앞으로 질러요? 근데 잘 빠져나갔어요, 보스턴. 그러나 증폭 매트릭스 이걸 넘겨야 됩니다.
네. 아, DK가 체력을 살짝 깎여. 아!
으아! 그렇죠. 감당하기엔 딜이 너무 세죠.
스파커 이거 무슨 일이에요?
예, 아, 오늘도 역시 바스티온을 최근에 진짜 많이 했기 때문에 숙련도가 많이 올라가 있는 스파커입니다.
네, 지금 스파커 선수가 전체 37% 딜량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런던이 와, 더 강해졌는데요, 런던의 러쉬.
그러게요. 이야, 이렇게 결국 라운드를 쫓아가는 런던 스핏파이어입니다.
워낙에 그런 흐름을 빠르게 빠르게 낚아채는 팀이거든요.
반대편!
자, 들어왔어요.
자리 바꾸기. 그냥 갈렸어요. 갈렸어요.
예.
스머프! 와, 너무 좋았죠.
아, 두창 제대로 꽂았습니다.
예, 수호의 창으로 그냥 바스를 갈라버려서 순동기를 못 탔어요. 와, 스머프!
예, 스머프. 그렇죠. 오리사 하면 또 이런 거 보여줘야죠.
옛날에 그 스머프는 구오리사 시절도 굉장히 잘했는데, 예, 그쵸.
와, 모든 걸 다 지금 창으로 해결하고 있어요.
아, 오늘도 너무 좋은데요, 스머프.
와, 백발백중입니다.
자, 템포 때문에 포격을 누르기가 어렵고 그렇다면 DK로 풀어가야 되는 보스턴이거든요.
대지분쇄!
누웠어요!
근데 용감을 DK가
두 명! 잘 밀었죠! 아, 에드미럴 완벽한 수비였습니다.
런던 앞에서 하디가 찍고 뒤쪽에서 케어하고, 아, 이것이 아름다운 러쉬의 그림이구나, 예, 싶습니다.
네. 이 턴에 런던 그쵸 밀고 나오죠! 돌진!
나오는 거!
네.
자, 불새까지 올려주면서요.
그래도 잘 흘렸어요, 보스턴.
아, 버드링 녹았어요.
아, 그래도? 아, 그러나 난전에서의 런던.
하나씩 교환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런던이 다 부셔요.
네, 거점을 가져오더라도 바로 그냥 정리가 되기 때문에 이거 끝났죠.
아, 그러네요. 96, 97. 자, 합류가 될 때까지 시간이 부족합니다. 런던 스핏파이어가 첫 번째 세트를 잡아냅니다.
런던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스파커 앞서서도 대박을 한번 쳤었죠.
자, 진영 공격 근데
아,
이러면 정면만 보면 되죠. 뒤쪽 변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비트로 메웁니다. 비트로!
그런데 어쨌든 그래도 DK를 놓친 상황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자, 비트로 잘 메웠어요.
맞아요.
백분도 지금은 자, 투창 맞고 조금 애매한 상황.
백번까지
광자방으로 메우기. 자, 근데 이러면 광자방으로 버틴 다음에 뒤로 빠졌다가 그쵸, 한번 피하고 비트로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자, 에드미럴 비트 왔어요.
대제창 포격까지 했습니다.
상대 비트 가지고 그렇죠, 들어가면 되죠.
아, 근데 지금 보스턴이요. 진짜 아쉽게도 궁을 쓰는데 런던이 그걸 아슬아슬하게 계속 막으면서 버텨요.
네, 맞아요.
자, 슬슬 접근합니다.
네. 자, 붙죠, 붙죠.
대지분쇄도 찼어요, 하디.
슬슬 순간이동도 이제 쿨 돕니다. 한 번에 지를 수 있어요. 앞으로 질러요, 대지분쇄.
어디 대지분쇄.
잡혔어요.
자, 근데 버드링이 아, DK 쪽?
근데 이거 바스를 잘 잡긴 했는데 자, 포격 봐야죠.
교환됐어, 교환.
포격.
버드링이. 아, 하디가 또 버텨요.
잘 들어갔어요.
또 버텨요.
네, 거기다가 증폭 매트릭스 밀고 광자방 또 오면 이거는 할만할 것 같은데요, 런던.
야, 아직 모르겠는데요. 자, 그래도 시간을 어쨌든 보스턴 입장에서 시간을 태우고 있다.
네. 그쵸. 거기다 비트도 오기 때문에 상황이 나쁘지 않아요.
예?
어쨌든 증폭 매트릭스를 쓰긴 했는데 공간이 100% 열린 건 아니라서 자, 그냥 통과하면서 스머프!
광자방벽 올렸고요. 자, 대지창. 아, 근데 비트 타이밍 예술.
잘 올라갔어요, 비트. 네.
비트 예술 이재곤.
스머프가 딱 약간 아군을 믿고 앞으로 질러줬는데 실제로 힐러들이 거기에 스킬을 되게 잘 써줘서 지금은 전개가 굉장히 잘 됐죠.
네. 사실 스머프 선수가 대제창 올리면서 체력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졌거든요. 근데 그걸 이재곤이 비트로 메꿔주면서, 야, 이거 시간 다 됐습니다.
네. 자, 밟을 수 있나요? 백분 여기 있으면 못 밟거든요.
그러게요. 자, 시간 일자 못 밟았어요.
이거 1세트와는 또 분위기 다릅니다. 지금 1점에서 틀어막았어요, 보스턴이.
네, 네, 랜든 진짜 증폭 매트릭스 엄청 빠르네요.
맞아요. 아니 20%가 넘게 차이 나요.
네, 지금 보스턴도 되게 스킬 배분 되게 잘해주고 체력 관리 잘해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laughs> 귀신같이 랜든이 먼저. 자, 이렇게 되면 어쨌든 주도권을 런던이 가져갈 수 있다는 거고요.
오리사 스킬 없는 턴. 와, 근데 DK! 와, 이거 측면에서 호텔방을 너무 잘 파고 들어가지고 한 번에 뚫렸죠.
예. 야, 이거 이렇게 쉽게 뚫리는 거는 이거는 이거 시간적으로도 런던이 부담이 많이 되는데요.
네, 게다가 오늘 제 생각에 스머프 오리사 폼이 진짜 미쳤습니다.
예.
스킬 쓰는 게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오늘만 그랬나요?
맞아요.
예.
예, 이거 런던 위기죠. 앞에서 증폭 매트릭스도 빠졌고 지금 억제할 만한 수단이 없어서 한번 앞으로 들어가서 궁 빼야 되거든요.
네. 근데 궁이 너무 많아서.
하나? 오, 순동기로 지금 증폭 매트릭스 흘렸죠?
그러게요.
자, 하나 흘렸고 이러면 그 다음에 궁을 어떻게 흘리느냐만 좀 봐.
아, 하지만 전술 수류탄.
아! 끝이게 갔어요. 끝이게.
야, 이건 너무 아쉽죠.
네, 자, 앞으로 한 번 들어가서 저 비트 광자방어 교환으로 DK 궁턴만 잘 넘어가면 할만하거든요.
네. 자, 그걸 넘길 수 있을지 스파커 한번 걸어봅니다. 비트 진입.
포격 카운트 잘 됐어요?
오!
자, 비트.
하지만 한 번 떨궜고 화물!
아, 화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아! <laughs> 이거는 싸워서 이기는 게임이 아니에요.
아! 그쵸, 예.
화물 들어가는 게임이에요. 포격 쓰면서 그리고 궁도 돌아옵니다. 백본 왔어요.
자, 포격 무적기 안 빠지고 잘 버텼죠, 보스턴. 그러나 진영이 너무 깨져서 예, 정리가 잘 됐습니다.
아, DK. 네, 백본이 잘 노려줬고요.
보스턴 선택이긴 해요. 비트를 누르면서 상대 궁 빼고 한타를 길게 늘리는 방법도 있긴 하거든요.
예, 예. 네, 근데 이거 고민 좀 되겠는데요. 아, 비트 씁니다, 결국.
예, 궁 써라, 궁 써라 이거죠. 심지어 그리고 압박도 잘하고 있어요.
예.
근데 이재곤!
자, 근데 증폭 매트릭스 랜드 깔았고, 아, 근데 그거 하나만으로 가져온다고요?
오.
아, 이번 라운드는 우리가 가져가겠다. 예? 이번 체크 포인트.
이래서 플래시 포인트의 격언이 있죠. 죽을 때도 잘 죽어라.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왜냐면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니까 계속 이어집니다. 자, 결국 첫 번째 체크 포인트 런던이 가져갔고요. 아, 포격. 먼저 싸움을
방벽으로 잘 막았죠?
그러게요.
예.
자, 이거는 궁 하나 그냥 흘려 보냈고 대제분쇄
대지분쇄! 아, 안 들었어요.
전혀 안 들어갔어요.
예.
택도 없었어요.
자, 그래도 불사를 뺐기 때문에 비트 다이브로 들어가는데 이거를
자, 대제창 그리고 용검까지 쓰는데
와, 아니 광자방벽 사이에서 지금은 스킬 배분이 너무 잘 됐는데요, 런던.
아,
자, 증폭 매트릭스 써보지만 하디가 다 막아주고 있어요.
<laughs> 자, 들어와요.
와. 자, 지원과 공 상태가 나쁘지 않거든요. 골스 와서 잘 떨궜어요, 이재곤.
그러게요.
야, 이거 지금 라인이 붕 떠버려서 자리를 잘 먹고 덕분에 거점 점유를.
바뀌었죠, 바뀌었죠. 예.
네.
자, 비트 쓰면서 버티나요?
와.
아, 이거 야, 일단 거점 자체는 보스턴이 챙겨왔습니다.
네, 좀 교환을 당하긴 했지만 원체 지금 보스턴이 자리가 좋아서 런던이 가져오려면 비트 눌러야 되는데 비트 눌렀어요.
네.
누르고 누르고 이득.
소희창. 오?
와, 누르고 이득. <laughs> 야.
이거 와, 런던도 대박인 게요.
<laughs> 네.
이걸 자리를 빙빙빙빙 돌면서 끌어당겨서 이걸 잡아먹습니다.
강습이랑 지금 순동기가 빠졌기 때문에 그래도 가요.
이야, 비트 쓰고.
근데 이재곤이 잘 밀었어요.
오.
자, 그러나 비트는 빠졌지만 자리 다 먹고 대지분쇄가 오기 때문에 아, 스머프
자, 비트 빼나요? 스머프 불상 올렸어요.
하디 힐각 맞고 있어요. 힐디각 다 맞고 있어요. 잘 밀었어요.
자, 근데 그래도 버드링 교환.
근데 이재곤이 아까부터 소리파도 진짜 잘 써주는데요?
네. 맞아요.
네.
자, 그러면서 이재곤 선수가 여기 또 킬 가담했죠. 덕분에. 아, 그래도 84, 85 이번 체크포인트는 자, 보스턴이 좀 유력해 보입니다.
자, 비트 이 턴 살려야 돼요.
쓰면서 더 쫓아가요. 더 쫓아가요.
이 턴. 와, 영혼까지 광자방벽을.
자, 용검에 아, 궁 다 써요. 5궁 다 썼어요.
와.
와, flex.
네, 포격 뭉쳐서 와.
아, 근데 비트가
자, 비트가 올라갔는데 이미 이득을 많이 봤죠, 보스턴.
왜? 자, 근데 이거 이대로 가져가면 이거는 비트를 그냥 꽁으로 갖고 오는 거예요.
어? 그쵸. 지금도 스머프가 투창으로 또 시작을 너무 잘 열어줘서 되게 부드럽게 잘 가져왔어요.
와, 송편 하나 꿀꺽 삼키듯이 지금 비트 하나 삼켰습니다.
맞습니다.
보스턴.
자, 비트 대지분쇄!
비트 쓰면서 네!
자, 두 명. 근데 이게 바스.
근데 버텨.
근데 이게 네.
근데 이 비트 덕분에 아, 버텨졌어요.
자, 이거 보스턴 궁 더 써야 돼요.
스머프
그쵸?
대츠창 그리고 나머지가 버텨졌어요.
와, 근데 DK 용감!
와, 이야, 이거 보스턴 이제 뭔가 런던의 흐름을 좀 읽는 아, 이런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야. 근데 방금 보스턴은 비트로 랜든을 보내고 대지분쇄 커버가 되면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DK가 용검으로 썰어주면 그러면 마무리야!
예. 그냥 버드리기!
뭐야 이거 대지물 새는 근데 이거 의미 없잖아요.
심지어 이재곤이 누웠는데 비트를 이미 찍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보스턴이 거의 가져왔죠.
용검! 아, 썰어요. 자, 그래도 백번이 하나.
아, 근데 차이가 너무 나요.
아, 하지만 맞아요, 맞아요. 99 대 99, 2대 2에서 이 팽팽한 상황을 보스턴이 잡습니다.
예, 너 한 번 또 치고 들어갈 준비하고 있죠. 순간이동기 타고 앞으로.
네.
근데 잘 흘렸어요.
이거 이제 아!
와, 보스턴이 아까부터 너무 잘 흘려요.
와. 그니까요. 이제 런던의 움직임을 읽고 있어요.
예, 아, 패턴 뻔하다.
응.
심지어 분석도 되게 잘해온 것 같은 게 순간이동기 위치를 런던이 되게 진짜 좀 되게 복잡하게 깔거든요. 뻔하지 않은 위치에 까는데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보스턴이.
그러니까 그동안에 다른 팀들은 런던의 신출귀몰 작전에 당했단 말이죠.
네.
근데 보스턴은 이미 면역력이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잘 통하지 않습니다.
예방접종도 플레이 때 또 맞아가지고.
그러니까요.
예. 자, 보스턴 이번 턴에 뭐 선택지 되게 많습니다. 4궁이라서요. 런던의 궁을 빼면서 운영을 해도 되고 사실 급할 게 없죠. 0m라 런던이.
맞아요. 아, 그러나 이번엔 에드미럴? 자, 킬 캐치를 잘해냈고요.
비트가 지금 이재곤.
날아갔는데요. 어디 갔죠?
네. 비트 없어졌죠 지금?
예?
자, 이거 런던 이러면 조금 이거는 좀 희망 회로가 올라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쵸.
네.
찍기 전에 이재곤 선수를 지웠나 본데요? <laughs> 억소리도 못 내고 갔나 본데요?
<laughs> 이자야키가 <laughs> 예, 이재곤이 캔슬이 맞다고, 예, 채팅에 쳐줬습니다.
아, 네네.
예.
아, 우리랑 소통하고 있나요, 이자야키? 네.
<laughs> 네.
Thank you 이자야키. 고마워. <laughs> 자, 대지분쇄.
대주세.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전혀 안 들어갔어요. 택도 없었어요.
하디도 뭔가 좀 꼬였고 약간 좀 꼬이죠?
네. 아, 근데 비트를 썼는데 이미 균열이 나서
네. 자, 서로 예상하지 못한 실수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스턴은 이재곤 비트 날린 걸 이렇게 뺏어오나요?
예, 결국에 똑같아졌어요. 런던도 비트 날린 꼴이 됐기 때문에 갑자기 세상 경기가 꿀잼으로 되어.
<laughs> 야, 우리만 없을 순 없잖아.
<laughs>
내 주머니만 빌 순 없잖아. 네 것도 비워.
아, 페어플레이.
예, 그래야 공정하지.
<laughs> 궁 다, 대주세.
대지분쇄.
잘 들어가긴 했거든요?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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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근데 호응이,
야, 그걸 본인이 화각으로.
화염강타로 본인이. <laughs> 그래도 버드링?
하지만 뭐야 이거?
증폭 매트릭스! 야, 증폭 매트릭스에 수류탄이 제대로 들어갔죠.
아?
스머프 DK의 궁으로 한 턴만 막으면 됩니다.
네, 대지분쇄.
너무 잘 모았는데요.
아, 자지만 용감해.
와, 이거 진짜 옛날에 오리사 오버워치 1 시절 꼼짝마 연계처럼 기가 막히게 풀링이 돼서.
와, 응.
자, 일단 하디. 자, 1학년 1학기 기말고사거든요. 네, 기말부터 잘 봐야죠.
아오. 자, 근데 자, 기말고사 이거 망하면 미래가 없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증폭 또다시!
대제차 그리고 용감. 근데 불사 올라 뚫려요, 뚫려요, 뚫립니다.
아, 스머프 DK의 연계가 너무 좋습니다.
시험 망했어요. 자, 결국 보스턴이 승자전으로 올라갑니다.